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이제 한 주가 끝나고 제가 다시 유튜브 앞에 서는 날이죠. 우리 대박님들께 항상 토요일 날이면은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제 그 미국 증시가 생각보다 좀 많이 하락했어요. 그래서 아마도 다음 주에 월요일 정도는 시초가 상황은 조금 좋지 않을 듯 보입니다. 그런 점을 염두에 두시고, 다만 미국 증시가 추세적으로 무너졌다는 건 아니고 현재 지금 미국 증시가 조금 저번 주 어젯밤에 좀 흔들렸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시초가에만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장중에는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의 어떤 그 대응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주가가 이제 변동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우리 대박님들에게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것은 그래요. 지금은 개별 종목 장세이기 때문에 지수 관련 이런 그 큰 종목들은 약간의 흐름이 좀 안 좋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려서 거기에서 수익을 내려고 그러면 굉장히 안 되고요. 그러면 어느 종목에서 수익을 내느냐? 말하자면 백신 테마라든가 아니면은 요새 보면은 주도주 섹터가 있죠. 2차전지 주도주 섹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2차전지 주도주 섹터가 조정을 받으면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호재가 됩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외국인과 기관투자가들이 굉장히 노리고 있는 하나의 섹터예요. 그래서 주도주 섹터가 완전히 지금 선수가 나타났기 때문에 그쪽으로 집중을 하되, 지금 많이 올랐으니까 약간 뒤로 한 템포 빠져가지고 2, 3일 정도 조정받으면 찬스가 온다. 네, 요 말씀을 꼭 드리고요.
우리 대박님들에게 오늘 이런 말씀을 처음 서두에 드립니다. 제가 우리 대박클럽 회원님들에게 새로운 차원의 리딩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주식 유튜버 불사조님이 운영하는 코스 파트너스와 제가 운영하는 대박난박약사 주식회사의 협업 체제를 완벽히 갖추고 회원님들과 매매를 해온 지가 약 한 3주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대박클럽 그 3주 정도 됐는데요. 현재 저희 대박클럽 콜센터로 많은 문의도 해주시고 계십니다. 많은 수익률로 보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대박난박약사 팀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팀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이 불사조님은 6개월 만에 3천만 원으로 4억을 만들었고 19년 주식투자 전문가 생활을 활동을 하시면서 현재 매일경제나 머니투데이 등 많은 증권TV 채널에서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와 불사조님을 비롯하여 여기에 현 경제TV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신 김난 전문가님과 머니투데이 어벤져스 시즌2 수익률 게임대회에서 최종 우승을 하신 김진경 전문가님, 두 분의 여성 전문가 분들과 함께 불사조님, 저 이렇게 함께 협업체제를 완벽히 갖추고 종목 연구 등 우리 대박클럽 회원님들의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솔직히 그 많은 종목을 우리가 연구하려면 혼자서는 못해요. 그래서 분야별로 섹터별로 맞춰가지고 확실하게 종목을 찾아버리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사이 나가는 종목이 정말로 종목이 자신 있고 좋습니다. 자, 앞으로도 기대를 해주셔도 좋겠는데요. 그리고 우리 대박클럽은 그동안 많은 종목에서 익절을 하고 짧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70%가 넘는 수익률을 대박클럽 회원님들에게 선사를 해드렸는데요. 물론 스카이라이프 등 현재 스윙으로 가져가는 종목들도 많습니다. 물론 수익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매도를 안 하고 있어요. 요사이 대박클럽 회원님들께서는 매매를 하실 때 수익이 많이 난다, 전보다 훨씬 더 편안한 마음으로 매매를 하신다는 말씀을 줄곧 많은 말씀을 하십니다. 혼자 매매를 하시다 보면 매매가 잘 풀리지 않고 정말로 애로사항이 있고 힘이 드신다면 저희 대박클럽에 와 주셔서 편안한 마음으로 많은 수익을 함께 창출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종목을 제가 여기에서 한 5가지 정도를 한 소개를 한번 드리겠는데요. 오늘 5가지 종목을 한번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무작정 매수하지 마시고 관심 종목에다가 이 종목을 딱 놓고 여러분들의 어떤 취향에 맞는 타이밍이 왔다거나 아니면 나는 이런 종목을 한번 매매하고 싶다. 그러면 한번 10%에서 30% 정도의 수익률을 보고 한번 들어가는 겁니다. 저번에 어느 종목 그 아진 엑스텍 같은 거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수익률이 보통 한 20% 이상 났는데도 불구하고 팔지를 않아 가지고 떨어졌는데 또 물려가지고 애로사항을 겪더라고요. 그래서 한 20% 이상 나면은 그 종목이 어느 정도 맥점이 많이 오죠. 일단 매도를 하고 또 보는 거예요. 너무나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지금 장은 큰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한 30%, 40% 정도까지는 물론 볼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은 매도를 하고 또 다시 한번 다른 종목의 매수를 기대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제가 그리고 그 월요일 날 8시 15분부터 한 30분 정도에서 우리 회원님들 그 레일경제TV에서 방송을 하는데요. 그 레일경제TV 8시 15분부터 한 30분 사이 유튜브 레일경제TV를 검색하시면 제가 출연하는 그 생방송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종목들도 이야기하고 그러거든요. 저번에 YG 플러스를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 자, 여러분들 그렇게 하고요. 제가 오늘은 5종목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 이 펄어비스는 코스닥 대형주에 속한 디지털 컨텐츠 섹터로서 게임주인데요. 기관 리포트에서도 목표 주가를 10만원 이상 보고 있으며 신작을 준비하고 있고 2부 에코스 중국 출시 등 힘입어 3분기가 엄청난 그 실적이 개선될 것이다. 뭐 이렇게 하고 대표적인 게임주죠, 코스닥에서. 그런데 지금 다른 게임주들은 별 힘이 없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 펄어비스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제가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이 코오롱인더를 한번 보세요. 코오롱인더.
코오롱인더가 이렇게 갭상승을 해서 여기서부터 축 튀어가지고 쭉 지금 주가가 올라가 버렸어요. 이게 몇 개월에 걸쳐서 상승을 했죠. 그러면 이렇게 갭상승, 이 갭상승한다는 의미는 거래가 터지면서 갭상승한다는 의미는 굉장히 좋다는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저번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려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호응을 해주시더라마는 이 코오롱인더나 두산을 보세요. 두산도 여기서부터 이 거래가 터지고 이 두산도 여기 자리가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갭상승을 하죠. 거래가 터진 다음에 이 주가가 쭉 그냥 움적거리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자면 조정받으면서. 그런데 이 갭상승한 종목이 지금 이 펄어비스입니다. 여기서 갭상승을 했죠. 그리고 거래가 터졌죠. 근데 이 밑으로만 안 떨어지면 되니까 양봉이 많이 출현하죠. 그래서 이것을 꾸준하게 중기 투자를 한번 해보시라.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뉴플렉스입니다. 뉴플렉스. 이 뉴플렉스도 여러분들 딱 갭상승했죠. 그리고 거래량 많이 터졌죠. 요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요게 뉴플렉스가. 근데 뉴플렉스는 코스닥 소형주로서 IT 부품 전문회사인데요. LED, PCB 업체로서 IT 모바일 분야의 리더입니다. 말하자면 이 뉴플렉스가. 이제 차트를 보시면서 보면은 이 뉴플렉스하고 이 펄어비스가 여러분들에게 아마 좋은 그 수익률을 안겨드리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뉴플렉스도 좀 많이 지금 떴어요. 떴는데 이 정도 떠갖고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초기에 뜨는 겁니다. 그래서 이 뉴플렉스 그 다음에 펄어비스 이 두 종목을 갭상승한 종목으로서 한번 유심히 보시고요. 이렇게 갭상승, 자 여기서 창 갭상승 해가지고 이렇게 좀 뜨고 있고, 이 뉴프렉스는 여기서 갭상승을 했어요. 여기서 가지고 어제 타이밍이 좋았는데 어제 음봉 받고 거래가 팍 죽었죠. 숨을 아침에 떨어져 가지고 좋습니다. 그런데 월요일날 아침에 이제 외국 시장이 지금 안 좋아가지고 갭상승하지 않고 여기서 푹 아마 떨어질 겁니다. 주가가 굉장히 미국 시장이 험악하게 좀 빠져가지고 아마 아침에 시퍼렇게 빠지면 이런 종목을 한번 노려보면 좋지 않을까. 그 다음에 펄어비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이제 상아프론테크입니다. 상아프론테크. 이 상아프론테크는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런데 이 적삼뱅이 나와가지고 밑에서 적삼뱅이 나와가지고 이 말하자면 여기 보면은 모든 이평선이 꼬아졌죠. 적삼뱅이 나오고 모든 이평선이 꼬아졌는데 여기서 세력이 들어온다? 이게 바로 뜨는 하나의 차트입니다.
적삼병이 나오고 모든 이평선이 꼬아져 가지고 여기서 한번 조정을 열심히 한 2, 3개월 받고 떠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아프론테크라고 하는 종목은 유통 주식수가 840만 주입니다. 코스닥 대형주지만은 실적이 대폭 개선되고 있고 2차전지 신재생에너지 사업 진출과 더불어 의료기기, 고부가가치 특수 소재 사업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로서 매출 확대가 굉장히 긍정적이고 현재 외국인과 기관들의 적극적인 매수 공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상아프론테크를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이렇게 조금 올랐으니까 이제 조정을 한 2, 3일 받지요. 이게 분명히 조정을 좀 받을 겁니다. 요때를 이용해서 이 상아프론테크를 한번 매수해 보시라. 한번 꼭 말씀드립니다. 이 상아프론테크 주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그 유튜브 채널은요, 종목 소개를 좀 드리는데요. 종목 소개도 어설픈 종목은 안 합니다. 어설픈 종목은. 그래서 확실하게 갈 수 있는 종목 한 서너 가지, 두세 가지 종목을 말씀드리니까 잘 듣고 몸소 체험하시면 아마 타 유튜브 채널에 비해서 월등히 값어치가 있는 채널이다. 저는 이렇게 자신합니다. 뭐 쓰잘데기 없는 뭐 시황이라든가 아니면 외국 뭐 이 얘기 뭐 이런 잡슬스러운 얘기는 하지 말고 종목적인 얘기를 하는 이 유튜브 채널이 바로 이 저희 말하자면 대박난박약사가 운영하는 이 영상입니다. 한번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공테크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시공테크는 코스닥 소형주죠. 말하자면 전시문화 산업에 대해서 법 개정으로 제도적 장치를 확보했어요. 그래서 해양수산부와 172억 계약 체결도 했죠. 그러니까 시공테크는 말하자면 어떤 그 전시 문화산업에 대한 그 시공을 하는 그 회사이죠. 그래서 요새 보면은 전시 문화산업에 대해서 법이 개정됐어요. 그래서 이 그 수혜주가 바로 이 시공테크입니다. 그리고 해양수산부하고 172억도 계약 체결했는데 이 주가가 굉장히 지금 횡보했죠. 그러다가 한번 쭉 뻗으려다가 지금 밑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식은 안전하죠. 안전해. 그래서 사놓고 기다리면은 쭉 그냥 올라간다. 이 시공테크 한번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종목을 원하시면은 이 시공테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한세 MK라고 하는 주식 있죠. 한세 MK. 이 한세 MK라고 하는 주식은 거래소 소형주로서 유통 섹터인데요. 골프웨어와 캐주얼 시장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골프 산업의 활성화로 외형 증가와 수익성 증가가 대폭 개선되고 있는 중인데요. 많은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중국 등 해외에서 매출 성장이 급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골프 쪽으로 지금 굉장히 많은 것이 발전하고 있고 주가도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한서 MK라는 이 종목은요, 우리가 꼭 눈여겨봐야 할 종목입니다. 아주 소형주인데요. 그 말하자면 거래소 소형주입니다. 그리고 유통 주식수 많지는 않지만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1900만 주예요. 이날 1900만 주가 딱 터지고 요렇게 지금 횡보를 한 두어 달간 한 달 정도 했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뿜어 올립니다. 여기서 뿜어 올리기 때문에 저는 이 한서 MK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이 지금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는데 이 주봉으로 보면은 최고가가 지금 아직 멀었습니다. 근데 이 한서 MK가 지금 실적 호전이 개선되고 있고 이 나름대로 말하자면 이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많이 올랐는데 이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그러면 사실은 요때부터 이 새로운 세력들이 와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10,000원 정도. 그럼 한 3, 4천 원 뛰었죠. 그러면 이 정도로 떠갖고는 이 사람들이 놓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좀 더 충분히 상승을 여력이 있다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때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기회를 좀 놓쳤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 좀 많이 떴지만 한서 MK, 그 다음에 이 시공테크, 상아프론테크, 뉴프론티어, 펄어비스, 요렇게 해서 오늘 5종목을 우리 대박님들에게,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박님들에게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해서 아침부터, 월요일 아침부터 덥석 또 매수하지 마시고 참고해서 보고 계시다가 아, 이 종목은 저의 트렌드에 맞는다 생각이 드시면 한번 잘 선택해서 한번 잘 매수해서 큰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요사이 그 지루한 박스권 횡보장이 코스닥, 코스피 모두 진행되고 있는데요. 정말로 매매하기가 까다로운 장입니다. 뭐 가는 척 하다가 그냥 뒤로 밀려버리고 한번 하락했다 하면 뭐 보통 한 20, 30%씩 쭉쭉 빠져버리고 말입니다. 정말로 어려운 장이고 까다로운 장인데요.
특별한 주도주도 없고 줄기차게 상승하는 종목 또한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화려한 종목별 장세는 확실하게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요. 백신, 원자력, 디지털 화폐, 2차전지 등 테마별로 빠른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중에서 2차전지 섹터가 정말로 요새 한번 불을 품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상아 프론테크는 2차전지 섹터에 해당도 되지요. 그래서 이것은 조정받으면 한번 우리가 눈여겨봐서 꼭 매수해 볼 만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어렵고요. 정말 그 다음 주에도 많은 수익을 한번 내서 크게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박님들 저희 영상을 보시고 전체적인 줄거리라든가 아니면 종목별로 제가 말씀드리는 소개하는 이 종목들은 유심히 봤다가 큰 수익을 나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8시 15분에 내경제TV 검색을 해서 생방송 시청을 해주시면 종목도 한 두어 종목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도 빈틈없는 매매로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면서 오늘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